레노버 씽크패드 P 십육 S Gen 삼 모바일 워크스테이션은 여러분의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인텔 울트라 칠에서 백오십오 에이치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이 탑재되어 있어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이 테라바이트 PCIe 에스에스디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로 시간 절약을 가능하게 합니다. 십육 인치 WUXGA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 디자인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내구성 있는 디자인과 뛰어난 키보드 경험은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씽크패드 P 십육 S Gen 삼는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